가정폭력 가해자들을 바라보는 사회의 시선은 차갑습니다. 하지만 20여 년 동안 가해자들을 보듬어오면서 이들에게 행복한 가정을 이룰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준 한인 안영환 씨의 스토리가 잔잔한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이승재 선생님이 우리가 얘기하는 건 녹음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올해 75살인 안영환 씨는 한국에서 고등학교와 대학교에서 10여 년 동안 교사로 재직한 경험을 바탕으로 현재 한인 가정상담소에서 매주 월요일과 수요일 가정폭력 가해자들을 대상으로 이들의 행동과 마음가짐을 교정하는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 앉아 계시든지 그건 상관하지 않는데, 선생님이 가시든지 이 자리에 앉아 계시든지 그건 상관하지 않는데, 한국에서는요, 효명종합고등학교라고 평택에 있는데 거기서 선생님을 했고, 대전실업전문대학이라고 거기서 국민윤리를 가르치고 이렇게 했습니다. 한국법과 또 한국 문화하고 미국하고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가정 불화를 겪을 때 이와 같은 법이 없다는 거를, 이게 엄하다는 거를 깨닫지 못해가지고 법을 어기는 경우가 그런 것이 안타까워서 여기 들어오게 된 거죠. 사실 이런 신고가 들어왔지 않습니까?
안영환 씨는 한국에서 ROTC 5기 출신 장교로 복무하며 엄격한 군율을 준수해 후임들 사이에서 호랑이 장교로 불릴 만큼 규칙을 중요시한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 그것이 신고가 된 거예요. 하지 않는데 이 자리에 앉아 계셨더라도 필적으로 인정해 드리질 않아요.
지난 1981년 미국에 이민 온 안영환 씨는 이민사회에서 적응에 어려움을 겪는 한인 가장들에게 한국의 가부장제에서 비롯되는 가정폭력의 심각성을 알리는 동시에 가정에서의 배려와 이해의 중요성을 강조하고자 봉사활동을 시작하게 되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또 고등교육을 신청을 할 때는 한국에서는요, 부부싸움은 칼로 물베기다. 내 식구 내가 때리는데 뭐 이런 사고방식을 가졌지 않습니까? 그런데 미국에서는요, 법이 굉장히 엄격해가지고 테러 다음으로 치는 그런 폭력으로 그렇게 간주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엄하게 다스리고 있어요. 때리는 것만 폭력으로 한국에서는 되게 생각을 하는데요. 정신적인 폭력, 학대하는 거, 또 성적인 폭력, 또 경제적인 폭력, 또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런 케이스들이 많이 되게 오죠.
강산이 두 번 바뀌는 동안 약 250여 명이 안 씨를 거쳤고 안 씨는 이들의 가정이 평화를 찾아 감사 인사를 전해올 때 가장 보람을 느낀다고 전했습니다.
52주라고 법원 명령을 받았는데 왜 54명이 됐냐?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오셨는지, 오시게 된 동기든지 성을
가정폭력 가해자들은 의사, 경찰, 변호사 등 흔히 모범가장으로 인식되는 한인들 사이에서도 찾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 겉보기에는 멀쩡해도 속으로 멍들어 있는 한인 가정들이 의외로 많다는 것입니다.
신고 안 하고서 아, 나 지난번에 결석을 했는데, 그죠?
한국TV 이수연입니다.
이승재 선생님이 오늘 들어오셨는데.